또 우리 궁금한 내용을 담아서 오늘도 카메라를
맞죠, 사실.
그러게요.
<laughs> 목사님.
저도 목사님께 궁금한 거 많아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목사님 궁금해요. 이승현 목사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의 궁금한 내용을 담아서 한번 카메라를 켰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바로 뭐냐? 사탄. 이 존재 알고 싶지 않습니까? 이 사탄의 존재에 대해서 오늘 파헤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탄의 존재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 바로 우리 류응렬 목사님 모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목사님 오늘 좀 그것이 알고 싶다처럼 이 사탄의 존재에 대해서 오늘 파헤쳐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사탄 해봅시다.
네. <laughs> 네.
<laughs>
목사님, 그 교회에서 많이 듣는 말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사탄의 존재에 대해서.
네.
목사님, 진짜 그 사탄의 존재가 있나요?
존재했죠.
네. 아, 진짜예요?
<laughs> 그럼요. <laughs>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안 계신다고 말 못하죠.
와. <clears throat> 네.
비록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더라도 하나님 존재하시는 것처럼 사탄은 반드시 있고, 무엇으로 알 수 있는가?
오.
우리 지성으로 알 수 있는 것은 아니고 또 느낌으로 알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성경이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확신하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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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목사님 너무 명쾌합니다. 또 목사님, 그러면 이 사탄이라고 하면은 우리에게 이 이미지가 있어요.
네, 맞아요.
뭔가 뿔이 있고 얼굴은 빨갛고 뭔가 이렇게 그 이미지적인 사탄의 개념, 우리에게 겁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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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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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 일단 못생기고 뿔은 두 개야. 꼬리. 네. <laughs>
그런 존재가 사탄 맞나요?
아, 전혀 아니에요. <laughs> 목사님, 어떤 걸 생각하더라도 우리 그리스도인의 기준은 성경입니다.
<laughs> 네. <clears throat> 네.
성경이 무엇이라고 말씀하는가? 성경은 사탄을 두고 광명한 천사, 공중의 권세를 잡은 사람, 그 너무나 찬란한 천사 같은 사람이야.
네. 오. 네. 네.
본래 천사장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사탄이 하와에게 유혹을 할 때 그냥 뿔 달려서 유혹을 했을까요?
네.
그런 건 아예 멀리 했겠죠.
아, 맞아요.
너무나 매력적인 모습으로. 사탄 매력이 있어요.
와. 그 매력이 있어요, 목사님?
<laughs> 네.
와, 마치 그 죄랑 되게 비슷하네요.
아주 비슷하죠.
와, 그렇구나.
<laughs> 네.
그러니까 사탄의 유혹에 이렇게 쉽게 넘어갈 수 있는 거군요.
그럼요. 마치 죄에서 넘어가는 것처럼 죄도 우리를 유혹할 때 아주 우리의 매력 있게 다가오는 것처럼 사탄도 마찬가지로 다가오니까 경계심을 때로 낮추고 알고 보니까 사탄에 넘어간 삶을 발견하기도 하고.
네. <clears throat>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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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렇다면 목사님, 우리 주님도 이 땅에 오신 분명한 목적과 이유가 있으시잖아요.
그럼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근데 그 반대되는 사탄도 분명히 무슨 목표가 있을 거 아닙니까?
네. 당연하죠. 사탄 놀고 먹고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예. 네, 그러니까요.
밤낮 사탄이 고민하는 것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슬프게 할까?
예. 슬프게 할까?
슬프게 할까? 야, 사탄이 밤낮으로 연구하는 것, <clears throat> 하나님을 슬프게 하고 하나님을 절망스럽게 만드는 건데 하나님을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사탄이 하는 계략은 인간을 무너뜨리고, 좀 구체적으로 말하면 사람과 하나님의 관계를 무너뜨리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인간 간의 관계도 무너뜨리게 만들고, 하여튼 사탄은 파괴하고 파괴하기 위해서 인간을 질투하게 만들고 시기하게 만들고 분쟁하게 만들고, 이게 사탄이 하는 일이죠.
어, 어, 와, 네. 결국은 우리와 하나님 관계를 멀게 하려고.
네. 그럼요. 네.
아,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멀어지게 되면 당연히 옆에 있는 사람과의 관계도 무너지고 모든 관계가 무너지는 겁니다.
네. 그쵸.
네.
그쵸. 아, 그러면은 목사님, 그 지피지기 백전 불패라는 말이 있잖아요.
네.
그렇다면 이 사탄도 어떤 패턴과 전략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당연하죠.
전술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 게 혹시 있나요, 목사님?
그렇죠.
네.
사탄의 생리를 보면 성경에서는 사탄을 뭐라고 말하는가 할 때 사탄이 교만해서, 이사야서 말씀에 보면 사탄이 교만해서 타락했다고 말합니다.
네.
그러니 언제나 사탄은 인간의 마음속에 교만이라는 마음을 심어주는 거예요.
어,
아, 내가 이쯤 되는데, 심지어 나중에는 너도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
어, 네, 네, 네.
교만의 극치를 만들어내죠.
어, 네, 네.
그죠? 그래 그럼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서 벌벌 떨게 만들기도 합니다. 사실 우리는 하나님과 굉장히 좋은 친밀한 교제를 하도록 만들어졌는데 사탄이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게 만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만들고 저 멀리 있는 대상, 나의 하나님이 아니라 저 멀리 있는 다른 사람처럼 만들기도 하고, 그리고 인간으로 하여금 실망, 낙심케 하는 것들.
어, 네, 네, 네. 아, 네, 네. 음, 네, 네.
하나님이 있는 한 우리에게는 언제나 소망이 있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데, 아니야, 너는 끝났어.
그쵸, 그쵸.
너 인생은 끝났어.
네.
하나님은 너도 버렸어. 포기하게 만들고 심지어 인생 생명까지도 포기하게 만드는 거, 이게 뭡니까?
와,
사탄이 인간을 다 죽이는 일이죠.
와,
그리고 아주 중요한 전략 중에 하나는 내 자신을 너무 사랑하게 만들어요.
네.
이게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의 소중한 모습을 발견하고 사랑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없는 내 자, 나 자신이 중심이 되면 모든 게 내 중심이야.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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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나님도 없고 말씀도 없고 타인도 없고 모든 게 내 중심이 되면 자기가 주인 되는 세상, 그걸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게 만드는 게, 이런 것들이 아마 사탄의 전략 같아요.
음, 어, 아. 그리고 사탄은 또 거짓말도 엄청 잘하잖아요, 목사님.
아, 대단하죠.
네.
<laughs> 그럼요.
그 매력으로 자꾸 막 꼬시고, 예.
사탄이 인간을 처음으로 무너뜨리게 만들 때를 가만히 돌아보면 목사님, 거기에 모든 패턴이 다 있습니다.
맞아요. 창세기 3장에.
당연하죠. 한번 볼까요?
네.
그때 사탄이 처음에 하와에게 뭐라 말하죠? 하나님이 참으로 동산에 있는 모든 실과를 먹지 말라 하더냐.
네. 하셨냐. 예.
하나님 그렇게 말씀 안 하잖아요.
네.
마음껏 다 먹어라.
다 먹어라.
저거 하나만큼은 먹지 말라.
네.
먹는 날에는 죽으리라.
네.
근데 모든 걸 다 먹지 말라 하더냐 하니까 은근히 살짝 말을 꼬이게 만들죠.
네. 네. 맞아요.
그죠?
네.
그리고 아, 저 동산에 있는 나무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clears throat>
하와가 또 그에 또 살짝 넘어가요.
와.
그래서 먹지 말라 하면 끝나는데 만지지 말라까지도 덧붙이죠.
맞아요. 네.
그 틈을 사탄이 딱 들고 들어옵니다.
네.
아니야, 너희가 먹는 날에는 눈이 밝아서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
네. 주님은 맞아요. 음.
지금 뭘 얘기하는 겁니까? 계속 거짓말을 통해서 인간을 살짝 의심하게 만들고 거짓말을 통해서 너 괜찮아.
아, 네. 네, 네, 네. 네. 네.
너가 하나님같이 될지도 몰라.
네.
인간을 부풀리게 만들고 자기가 주인이 되게 만들고, 그러니까 첫 판부터 거짓 아비답게 거짓말로 인간을 무너뜨렸고 인간은 그 거짓말에 넘어가 버린 거예요.
네. 와. 네.
네.
와. 하나님을 자꾸 왜곡시키네요.
그렇죠. 네.
네.
성경에 나타나 있는 하나님이 아니고 자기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잘못된 이미지를 심어주는 겁니다.
음. 네. 네.
요즘도 그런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네.
<laughs>
근데 목사님 진짜 지금 아주 중요한 지점을 얘기해 주셨는데요. 일반 성도들은 성경을 그냥 막 문자적으로 읽다 보면 사탄이 어떻게 그 트릭을 설치하고 왜곡하는지를 발견을 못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못하죠. 네.
마치 진짜 그렇네? 그래서 목사님들한테도 그런 질문 하잖아요.
네.
왜 선악과를 만드셨고, 예, 그 말씀만 잘 읽어도 다 방법이 다 나오는데.
네. 그렇죠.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예.
근데 목사님, 그렇다면 우리에게 있어서 이 사탄은 계속해서 거짓의 아비 계속 비틀잖아요.
음, 음, 음흠, 음흠, 음흠.
왜곡하고. 그럼 우리에게 있어서는 이 분별이 너무 중요한 키워드인데요.
아, 중요하죠. 네네.
목사님 어떻게 분별해야 돼요, 그러면?
제일 중요한 분별은 사탄이 인간을 무너뜨린 것도 잘 알면 사탄을 이해하겠지만 예수님께서 사탄을 이겨내신 걸 가만히 봐도 아, 우리가 어떻게 분별하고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는 길이 거기 나와 있습니다.
네. 네. 네.
돌이 떡이 되게 하라.
네.
<clears throat> 먹는 걸 가지고 시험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네가 위에서 뛰어내리라.
네.
천사가 너를 받아주리라.
네.
능력에 대해서 시험하는 겁니다.
네.
그 다음 나에게 절하라. 내가 천하 만국을 너에게 주리라.
네.
경배의 대상을 가지고 왜곡시키는 거죠.
네. 네.
다 마찬가지로 사탄이 교묘하게, 사실 예수님이 얼마나 배가 고팠겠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가장 약한 부위를 치고 들어오는 사탄의 모습이죠.
네.
그죠?
네.
그래 내가 천하 만국을 다 내가 다 너에게 주겠다?
우리 주님 건데.
그럼요.
네.
<laughs> 다 거짓말이에요.
<laughs>
그래 뛰어내려보라.
네.
능력을, 아니 그런 능력이 없겠어요. 예수님께서 있는데도 불구하고.
네.
그러니까 사탄의 말을 가만히 보면 가장 약한 곳을 공격하기도 하고 거짓말로 공격하기도 하고 다양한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겨내시는가를 보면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비결이 거기에 있습니다.
아. 네. 네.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라.
아, 네, 네,
그리고 뛰어내라 했을 때 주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네.
절하라 했을 때 하나님만을 경배하라.
아, 네,
그러니까 모든 승리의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해서 말씀으로 사탄을 이겼다는 거죠.
네. 그러네요. 네, 네, 네,
그렇다면 우리도 마찬가지로 사탄의 전략이 어떻다더라도 말씀에 비추어 보아서 상황을 분별할 것.
네,
내 마음에 이게 끌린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맞는가?
네, 네.
그 다음에 목사님, 우리 속에 있는 양심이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말씀을 잘 모를 때, 성경이 뭔지 잘 분별이 안 될 때, 그때는 깊이 내 속에 있는 양심의 소리를 들어볼 때 정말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어, 네, 네, 네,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맞을까?
음,
사실 많은 경우에도 우리 양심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네, 네.
양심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확성기라고 말할 수 있어요.
아, 맞아요. 와, 그렇다면 목사님, 진짜 아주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접붙임되면 우리는 이 시험에서 그냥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네.
그렇다면 목사님, 우리가 사탄하고 굳이 1대1로 맞서서 싸울 필요가 없겠어요, 목사님.
네. 아, 목사님 조심해야 됩니다.
네, 네.
사탄하고 싸우다가 <laughs> 케어됩니다.
<laughs>
<laughs> 네.
그러니까요.
우리가 직접 사탄하고 싸워서 이기란 정말 쉽지 않은 일이에요. 왜 알 수 있냐면 믿음의 그 기라성 같은 많은 선배들이 사탄과의 싸움에서 무너진 예가 있잖아요.
네. 와,
그걸 보면 아, 우리는 얼마나 더 많이 무너질 수 있는 연약한 사람들인가.
맞아요.
또 하나는 무너졌다고 끝이 아니라는 것.
아니다. 네.
성경 기자들 그 참 인물들 다 보시면 야, 저렇게까지 무너질 수 있는가 했지만 하나님께서 정말 역전의 은혜로 그들 다시 일으켜 세우셔서 인생을 주님을 위해서 불태우게 만드셨다라는 것.
네. 음, 음, 맞아요. 네. 와.
겸손, 약하기 때문에 겸손할 것.
음, 네.
무너진다 하더라도 주님의 은혜를 믿고 다시금 일어날 것.
네.
그러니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나는 겁니다.
네. 와, 얘기를 듣다 보니까 생각나는 것은 틈을 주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사탄이 제일 좋아하는 게 틈이에요.
네. 그쵸?
죽을까 하노라. 이게 지금 하와가 하나님 말씀하신 것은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는데 죽을까 하노라, you must die와 you may die는 삶과 죽음의 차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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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약간의 말을 왜곡했을 때 고통을 딱 들어와서 정녕 죽지 아니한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요.
틈.
와.
<laughs>
사탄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 찾는다 하잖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지금도 어디선가 우리 찾고 있잖아요.
<laughs> 맞아.
네.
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목사님.
<laughs> 네.
목사님, 그러면 반대로 우리의 성공 케이스를 좀 소개해 주세요, 목사님.
예. 와, 정말 일단 우리 아버지 아담부터 넘어진 거 보면 <laughs> 참 성공하기 쉽지 않다는 걸 보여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에 보면 참 멋지게 이 시험 앞에서 사탄의 불심 앞에서 이겨낸 사람들 꽤 많이 있습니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먼저 욥 기억납니까?
네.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욥을 시험하도록 허락까지 하셨어요.
네.
그 사탄이 얼마나 신나게 욥을 시험했겠습니까?
맞아요. 네.
자녀들 다 하루아침에 죽였죠.
아.
몸에 완전히 피부병으로 온몸이 헌데가 날 정도였죠.
네. 네.
심지어 가장 가까이 있었던 아내도 당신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고.
아.
야, 이쯤 되면 진짜 사방이 막힌 상황입니다.
와. 네.
다 몰라도 옆에 있는 사람 가족은 괜찮아야 될 텐데 가족까지 다 무너졌으니 친구들이 왔어요.
네. 네.
아, 친구들도 똑같아.
와.
야, 욥, 네가 어쩌다 이래 되느냐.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너 뭔가 잘못한 거 있는데 그거 찾아서 회개하면 하나님이 다시금 용서해 주시리라.
네. <laughs> 네.
누구 한 사람 욥을 다 이해하지 못했어요.
<clears throat>
욥도 이해하지 못했어요.
네.
그러나 그 상황에도 욥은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고 다만 하나님 좀 알아야 되겠습니다.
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이 모든 과정을 거쳐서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욥을 이렇게 세우셨고 예전에는 귀로 봤던 하나님을 눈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네. 네. 네.
제가 주님 정말 만나게 되었습니다.
네. 네.
불심을 통해서 진짜 하나님을 만나게 된 사람이 욥이라 봐야 되겠죠.
네.
그런가 하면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셉 같은 사람, 야, 10대 그 아버지의 총애를 받다가 그렇게 막내로서 얼마나 사랑받았겠어요.
네, 네. 네.
다른 사람도 아니라 형들에게 팔려서 그 30냥에 팔려나가는 그 요셉의 처량한 신세, 그리고 종으로 살아갔을 때 나름대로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거룩하게 살려고 하다가 모함에 빠져서 감옥에 잡혀 들어갈 때, 아니 인신매매로 팔려가는 것도 고통스러운 일인데 경건하게 하나님 앞에 살려고 하다가 감옥에 들어가는 것, 사실 자기 양심을 속이고 하나님을 속였다면 인생 그냥 펼쳐질지 몰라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오히려 의를 추구하다가 고난을 당했던 요셉.
예.
아, 진짜 이해 안 되는 거는 목사님, 감옥 안에서 술 빚는 관원장, 떡 굽는 관원장 만났잖아요.
네. 네. 네, 네.
꿈을 풀어줬습니다. 그리고는 술 빚는 관원장 부탁하잖아요. 나를 기억해달라.
네. 네.
내가 억울하게 들어왔습니다. 조금 후에 그들이 풀려났어요. 떡 굽는 관원장 죽었습니다.
네.
술 빚는 관원장 살아났어요.
<laughs>
누가 제일 먼저 기억나겠어요? 당연히 요셉 아니겠어요?
네, 요셉, 예.
그래서 성경에 보면 술 빚는 관원장이 요셉을 잊었더라라고 나와요.
네. <laughs> 맞아요.
와, 진짜 하나님 대책 아, 진짜 너무해, 너무해.
이거 목사님 드라마예요. <laughs> 네.
하나님 이러시면 안 되는 거예요.
네.
기억이 안 나는 것도 기억을 끄집어내어서 살려내야 될 판인데, 아니 어떻게 그걸 잊게 만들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누가 하는 일입니까 이게?
아.
하나님이 허락하시니까 된 일이겠죠.
네.
그러나 요셉은 그 상황 속에서 왜 마음이 안 아팠겠어?
음,
고통스럽고 힘겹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망하지 않고 감옥살이 하는 겁니다.
음. 아, 네.
그러다가 2년이 지나서 풀려났어요. 일약 하루아침에 총리가 되었죠.
와, 네.
그 당시 때 총리가 될 수 있었던 법적 나이가 30살이었어요.
음, 와, 네.
그리고 요셉이 그 전에 풀려나본들 별 의미가 없을 텐데 가장 맞게 하나님은 은혜를 주셨고 그 불같은 시험을 요셉은 이겨내었다라는 것.
음, 맞아요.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와,
하나님 믿는 믿음, 그리고 하나님 은혜가 함께 하심으로.
맞아요. 맞아요. 목사님의 말에 한 가지만 더 얘기하자면, 목사님 지금 말씀하신 내용에 저는 딱 이 요셉 스토리 하면 잊혀지지 않는 딱 한 이 단어가 있거든요.
네, 네.
하나님 앞에서.
아, 맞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범죄할 수 있겠사옵나이까.
네, 네.
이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의 신앙이 오늘날 우리 사탄의 유혹으로부터 우리를 지키는 힘이 아닐까 싶습니다, 목사님.
네, 네, 네. 정말이에요. 한 분 더 소개하자면 예수님 같으신 분, 목사님, 정말 죽음의 시험 앞에서 주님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좀 물리쳐 주십시오.
네. 음, 네. 네.
물리쳤더라면 인류 구원의 역사는 달라졌겠죠.
네.
그런데 내 뜻대로가 아니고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네. 네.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을 내려놓고 죽음의 길을 걸어 가셨다라는 것.
음, 음, 네.
결국에는 사탄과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가장 위대한 비결이 있다면 하나님 말씀 앞에서 나 자신을 들여다보는 것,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당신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네. 와. 와.
하나님 얼굴 표정 가만히 생각해보고 웃고 계시면 달려갈 것, 웃고 계시지 않으시면 돌아볼 것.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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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대부분 이 실패 케이스들을 이제 경험하다 보면서 본인들도 넘어지다 보면서 그 승리 케이스로 전환되기보다 실패에 머물러 있는 경우들이 성도님들 안에 굉장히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어허. 그렇죠, 그렇죠. 참 많습니다.
그래서 죄책감이라든지 자존감이 떨어져서 오히려 사탄이 계속 그걸 또 집요하게 공격하는 그런 경우에 성도님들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목사님.
네네. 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아, 제가 참 진짜 중요한 질문 하시는데 너무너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괴감에, 때로는 죄책감에, 낙심감에 하나님 나를 사랑하지 않으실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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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나 같은 사람을 하나님이 또 용서할 수 있단 말인가?
네.
나도 용서를 못하는데 너무너무 이런 사람들 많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 주신 아름다운 삶을 못 누리게 만드는데 그게 사탄이 주는 가장 강력한 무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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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넘어뜨려서 못 일어나게 만드는 것.
네.
아담이 범죄하고 난 다음에 숨었잖아요.
네.
하나님 얼굴 피해서 하나님 그를 찾으십니다.
네.
네가 어디에 있느냐? 나와라고. 그를 가죽옷을 입혀주시고 아담을 통해서 다시 메시아 올 것을 약속하시고 한 번 물장 깨뜨렸다고 인생 끝나는 것 아닙니다.
네. 아,
도망간 베드로를 예수님 새벽에 찾아오셔서 고기도 생선도 떡도 준비해 주시고 딱 하나 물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너 왜가 아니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 사랑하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무너지고 넘어진다 하더라도 그게 끝이 아니라는 것.
네. 네.
사탄은 그냥 꽉 눌러서 못 일어나게 만드는데 그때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네. 네.
일어날 힘이 없을 때가 있어요.
네.
목사님, 믿음이라는 거는 일어나야 돼.
네.
두 발로 견고하게 일어나서 다시 뛰어나고 그러면 좋겠어요.
네.
그러나 그럴 힘도 없을 때 바라보는 겁니다.
네.
주님, 제가 정말 이렇게 처참하게 무너져 있습니다. 이 극심한 고통 속에 나 자신도 어떻게 할 수 없는 고통 속에 당신의 은혜를 바라봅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주님의 긍휼과 자비의 날개 아래 나를 품어달라는 것.
네. 네.
그런데 목사님, 하나님은 하나님이세요.
와.
그런 사람에게 찾아오십니다.
와. 와, 진짜 목사님, 이 땅을 살면서 정말 이 미혹되지 아니하고 이 거짓 영들, 사탄의 노예가 되지 아니하고 이제는 일어나서 예수님과 함께 그 승리의 마침표를 찍는 그날까지 목사님 말씀 붙들고 하나님 앞에서 잘 살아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승리의 마침표를 찍을 때까지.
와, 목사님 감사합니다.
아멘. <laughs> 감사합니다.
또 우리 궁금한 내용을 담아서 오늘도 카메라를
사실 <laughs> 저도 목사님께 궁금한 거 많아요. <laughs> 그러면 안 되는데요.